아, 그 명상, 아침 명상?
네, 그리고 이쪽, 예, 이쪽에 고추밭에 가서도 그 날아다니는 그 지친개 나물에 붙는 까만 그거 진딧물 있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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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커멓게 붙는 거.
예,
그게 고추 심은 지 얼마 안 돼서부터 날라오기 시작하더니
음,
이게 또 뭐, 뭐, 무슨 또 무슨 친, 친환경 뭘로 또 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하다가.
음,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또, 그게 또 다 사라졌어요. 또 고추에 안 날라다니면서.
네, 음,
근데 이렇게 딱 하고 감사, 이제 땅과 하늘을 이렇게 감사하면서 이렇게 눈을 떠보면, 음, 제가 조금은 그 올라오는 게 그런 게 좀 아무리 감사하면서 뭐 바로야 안 없어지겠지만, 눈 떠보면 이렇게 되게 편안하고, 그 밭도 평안하고 <laughs> 보이고.
네, 네, 음, 음, 그래요. 아, 이게 좀 이제 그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고, 이- 그런데 그거를 그 밭에서 어, 내가 잠깐 그 이제 명상하라는 것은 이제 이거는 뭐 정식 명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름을 그렇게 그냥 붙인 거예요. 그래서 한 이, 삼 분 정도만이라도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그냥 한 이, 삼 분 정도만 있다 길면 한 오 분 요렇게만 해서 내가 그 이 그, 그 농사 짓는 곳에 에, 도착을 해서 잠깐이지만 이걸 하는 것은 잠깐이지만은 여기서 내가 잊어버렸던 것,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것, 아주 생각하기도 싫은 것, 이런 것들이 올라오잖아요. 얘네가 올라온다고 표현을 해. 저 밑에 가라앉은 거니까 찌꺼기예요, 그게. 내가 살아오면서 좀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인데 정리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간 거죠, 이게. 이게 자연에서 주는 미션이었었는데 그 미션을 그냥 보따리에 싸가지고 그냥 놔둔 거예요. 풀어보지도 않고. 그리고 그거를 풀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한 거죠. 이게 뭐예요? 물질이 아니라 비물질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나를 맑혀야 되는 것의 원동력으로다가 써야 되는데 이게 계속 나한테 있는데 내가 뭔가를 좀 그 뭐 얼굴 세수하고 눈곱 띈다고 내가 깨끗해진 건 아니에요. 볼 때는 어떤 이 육체로다가 깨끗하지만 이 내면은 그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내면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그래서 아, 이런 게 있었네. 아, 그래 이런 게 이제 떠오르면 그거를 떠올려서 아, 이게 잘못 어, 내가 판단하기에 이게 좀 그때 이렇게 처리했어야 했는데 이렇게 못한 부분이 있었구나. 이것이 뭐예요? 그걸 생각하면서 내가 다시 그걸 만져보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뭐 손으로 만지는 게 아니라 내 감각으로다가 이거를 이렇게 진행을 함으로 인해서 이게 이제는 정화가 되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근데 그게 그 다음날 또 떠오르잖아요. 그럼 청소가 안 된 거예요. 그럼 다시 그거를 해서 이렇게 떠올리고 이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스스로 없어져요. 이렇게 잘 만지신다 그러면.
그, 그게, 그 요지가 그, 그냥 어떤 그 질문을 스스로 던질 필요 없이 가만, 가만히만 있으면 떠오르는 그 어떤 느낌, 뭐 감정, 그런 것들을 그냥 다 감사히 이렇게, 이렇게 헤아려 보는 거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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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그걸로다가 예, 내 몸속에, 예, 내 그 이 육체 속에 내가 들어있다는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음,
근데 그 속에 영혼인데 그 비물질 영혼 속에 또 비물질 찌꺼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떠오르면 그거를 청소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밭에 갔더니 굉장히 많은 어떤 균, 아까 말씀하신 대로다가 벌레가 막 있고 막 이렇게 이런 게 있었는데 내가 이거를 맑힌다고 그래서 그게 없어졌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니, 아니.
예, 그건 아니고 내 밭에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아, 내가 저만큼 나도 저렇게 어떠한 좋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 내 영혼에도 있구나. 이거를 아시면 돼, 그냥 이거를. 어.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오늘 지금 어, 어떠한 농약으로다가 그거를 깔끔하게 싹 처리를 했어요. 그죠? 그랬는데 그게 또 내일은 없냐? 이, 삼 일 안에 또 다시 나타난다는 것이죠.
네.
근데 똑같은 벌레가 며칠 나타나다가 몇 번, 그러니까 며칠이 아니라 몇 번 나타나다가 나중에는 엉뚱한 벌레가 또 나타나지요. 어, 바로 그게 나다. 이런 게. 이거는 치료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를 더 불러들이고 있구나. 어, 나한테서 지금 떠오르는 것을 걷다가 연관을 시켜버리면 돼요. 이렇게. 아, 내가 이거를 묻어두고 묻어두고 이거를 지워버리고 했는데 이걸 보니까 나도 역시 저런 찌꺼기가 뭔가 있어서 대고 생기는 것인데 근본은 뭘까? 원인은 뭘까?
음,
어, 토지에 있는 거구나. 내 영혼에 있는 거구나. 이 토지는 내 영혼으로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래서 토지와 영혼을 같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 얘기를 하자면, 예를 든다면.
네.
어, 그래서 내가 여기서 잠깐 명상하는 것은 나를 맑히는 것이고 그 찌꺼기 청소를 하는 것이고, 어, 내가 그 벌레를 보고 벌레를 죽이는 게 아니라, 어, 토지 공부가 됐다 그러면 토지 원인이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에다가 지금 토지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게 되나 그 공부, 자연 공부를 한다는 것이죠. 벌레를 죽인다고 그래서 그게 끝난 게 아니라, 예, 그렇게 이제 그런 공부를 이제 하시면 돼요.
아, 그럼요.
하나하나 하시다 보면. 근데 이게 또 재미가 들려가지고 너무 긴 시간을 이렇게 하고 이제 진짜 명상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자면 어, 내가 너무 오랫동안 그 나쁜 그 에너지, 나쁜 거를 좋게 하려고 내가 애쓰다 보면
아, 네.
어, 좀 멍 때리는 수도 있고 너무 오랫동안 있으면은 주파수가 한 곳에 이렇게 머무르잖아요. 그러면 어, 귀신 들어와요. 근데 그 신이 들어오게 되면 어, 다른 그 힘이 들어오기 때문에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 힘에 의해서 내가 어, 그 이 다른 일을 내가 엉, 그 하지도 못했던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잠깐은 좋을 수가 있어요, 이게.
음, 음,
그런데 어떤 일이 있냐면 보낼 수가 없어요. 불러들이는 건 불러들였는데 이걸 보내는 그런 기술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 신들린 사람들이라고 그러죠. 예, 타신, 내, 나도 신인데 다른 신이 들어와서 나를 조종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진다. 내 인생을 못 살고 엉뚱한 짓을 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너무 오랜 시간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철저하게 자연 공부가 많이 깊이 들어간 사람들의 다른 차원의 공부를 또 해야 되는 것이지. 그래서 내가 잠깐 하라는 거야. 잠깐.
음,
음, 잠깐, 잠깐 이렇게 해서 나를 밝히는 시간을 가져라 이거죠. 그럼 굉장히 좋아져요. 이거 한 백 일 정도만 하잖아요. 그러면 어, 이제 삶을 보는 이제 그 감각이 틀려져요. 꽃 색깔이 꽃이 보이는 게 모든 게 다 달리 보여요. 지금까지 봤던 이런 것이 다르게 보여요.
예.
예. 어, 그러면 내가 굉장히 맑아진 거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마- 내가 맑아지고 그러면 또 좋은 일이 생길 수밖에 없고 어, 더 일이 잘 풀리고 이- 이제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거는 이제 내 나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요거를 살짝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그렇게 잠깐 잠깐 하시면 아주 굉장히 좋은 일이 앞으로 있을 겁니다.
아, 예,
네.
음, 조금 이해되는 부분이네. 그, 우리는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다고 그런 말씀들을 그, 있는 그대로라는 말에 되게 저도 명상을 좀씩 하거든요.
네.
그냥 이런 명상 좀씩 하는데 되게, 되게 무섭다는 말이거든요.
네.
이게 있는 그대로만 볼 수 있다면.
네.
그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게 나의 생각 어떤 것들이 좀 거치면서 또 본연의, 본연의 것을 볼 수 있는 눈 안목이 터진다는 말씀으로 들리네요.
<laughs> 예. 네, 뭐 그렇게 우선은 예, 그렇게 예, 생각하셔도 돼.
예.
네.